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산업기업 직무분석 너무나 중요하다 100만 번 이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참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 역시도 취업준비생일 때 하는 방법도 어렵고 솔직히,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거 한다고 해서 정말 좋아지는 건가? 라는 강한 <laughs> 이 의구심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분석의 중요성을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아직 마음으로는 받아들여지지 않은 상태일 것 같아서 오늘 이 분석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이유 이런 게 아니라 분석을 안 하면 발생할 수 있는 대참사 몇 개 말씀드려 볼 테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지금이라도 꾸준하게 관련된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인데 이 친구가 자동차 산업에 해당되는 기업의 면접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굉장히 도전적인 모습을 본인의 강점으로 면접관에게 어필을 한 거예요. 분명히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당연히 이런 모습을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면접 끝날 때쯤 됐을 때 면접관이 아, 우리 지원자는 뭐 괜찮은데 너무 약간 급진적인 모습도 좀 있는 것 같고 너무 이렇게 많이 뭔가를 벌리시는 것 같아요 라고 해서 피드백을 받았고 아니나 다를까 이 기업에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는 아, 면접장에 가가지고 이런 도전적인 모습이라든지 뭔가 막 이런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잘못 전달하게 되면 탈락하는구나. 그래서 이번에는 이 스마트폰을 제조하는 관련된 기업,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거기 가셔가지고 굉장히 안정적이고 좀 뭐랄까 좀 극단적으로 침착하다라고 할 만한 그러한 컨셉으로 면접을 본 거예요. 근데 거기서는 오히려 또, 아, 이 연구개발이나 아니면은 뭐 생산 관리, 뭐 품질, 설비 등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진취적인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게 좋은데 우리 지원자는 좀 다소 소극적인 것 같다. 이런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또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멘붕이 와가지고 대체 어쩌라는 거냐. 너무나 억울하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면접관이 나에게 그런 피드백을 줘서 내가 그런 모습 보여줬는데 여기선 또 다른 얘기를 한다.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당연한 거거든요. 자동차 산업 도전이 필요합니까? 필요해요, 여러분들. 분명히 필요합니다. 근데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동차 산업이나 뭐 항공, 그 다음에 뭐 조선 등등등 이런 산업의 특징은 교통수단이잖아요. 그 말은 뭐냐? 이 자동차 관련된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이제 그러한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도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좋지만 최소한 리스크를 관리하는 그런 어떤 안전장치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야 했는데 이 친구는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못한 거죠. 반대로 스마트폰 관련된 산업에서는 정말 혁신이 중요하잖아요. 실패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실패를 통해서 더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고, 사실 그게 안전과 관련이 없거든요. 물론 스마트폰도 터지고 하면 사고도 나죠. 하지만 이 자동차 산업과 비교해 봤을 때 그 강도가, 그 심각성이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공계 지원자였기 때문에 뭐 연구개발 지원할 때도 있었고 뭐 품질이라든지 관련된 직무를 지원을 하면서도 산업의 특징을 전혀 이해하고 있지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느 장단에 지금 맞춰야 될지를 모르면서 굉장히 지금 막 갈팡질팡 어디로 가야 될지 뭘 보여줘야 될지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인데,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산업의 특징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산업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노력이 없으면 아마 여러분들도 굉장히 관련된 유사한 상황에서 답을 못 찾고 어려움을 겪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기업 분석에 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사례가 많은데 제가 좀 특징적인 거 하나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정직 어때요? 많은 기업에서 이 정직이라는 키워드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최근에 사기업에서도 횡령 사건이라든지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청렴이라든지 원직 준수와 관련해서 직업윤리 능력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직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이제 그러한 키워드입니다. 여러분들은 분명히 정직, 그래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 이런 걸 머릿속으로 때려 박은 다음에 저는 거짓말 안 했는데요, 저 원칙 지켰는데요, 아마 이런 식으로만 접근하실 텐데, 실제로 A 기업에서는, 실제 이 기업의 인재상이 이렇습니다. A 기업에서는 뭐 원칙을 지키고 안 지키고는 당연한 거고, 어떠한 우리 지원자가 비율이라든지 어떠한 부정을 봤을 때 용납하지 않고 반듯한 의사결정을 수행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진 사람을 정직이라고 규정하고 있고, B회사 같은 경우에는 각종 규정 준수라든지 이 업무 처리와 관련된 또 특히 평가할 때 명확한 기준도 적용하고 본인의 어떤 실수라든지 부족함을 타인에게 전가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정직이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때요, 여러분들? A회사와 B회사가 약간 교집합도 있지만 사실은 다른 부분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내가 정직 하나를 가진 다음에 무조건 모든 기업에서 당연히 이건 좋은 키워드니까 강조하면 좋아하겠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감점당하지 않을 정도로 답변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여러분들이 나는 정직하다 이 키워드를 활용하면서 경쟁자들보다 가산점을 얻고 싶다면 기업 분석을 통해서 이 기업의 사업 구조라든지 인재상 그런 것들을 염두에 뒀을 때 어떠한 정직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하는 게 중요한 것인가, 그런 걸 늘 고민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직무 분석에 대한 부분인데 굉장히 여러분들도 잘 한번 스스로를 되짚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업관리 직무로 지원하는 친구예요. 하물며 같은 식품회사로 지원을 합니다. 산업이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A 식품회사, 경쟁자인 B 식품회사. 당연히 산업도 같고 식품회사니까 같은 직무이기 때문에 나는 동일한 역량을 강조하면 되겠다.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자소서나 면접에서 복붙을 하고 계시거든요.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 이유가 예를 들어서 A 식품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처에다가 바로 가가지고 영업을 진행하는 이제 그러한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A 식품회사의 영업관리 담당자는 을입니다. 갑이 누구야? 마트라든지 뭐 편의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슈퍼마켓에 있는 MD, 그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가가지고 직접 영업을 관리하고 수행하는 과정에서 을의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항상 커뮤니케이션을 강조할 때 존중과 배려의 소통을 진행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나름 A 식품회사에서는 재미를 봤어요. 당연히 내가 영업관리 지원하면서 같은 직무고 식품회사 또 산업도 비슷하니까 내가 이 B 식품회사에 가가지고 면접 볼 때 저는 존중과 배려의 소통을 합니다 했더니 면접관이 엄청 갈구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까 이 B 식품회사 같은 경우에는 바로 거래처에 가가지고 영업을 하는 게 아니라 대리점을 끼는 겁니다. 대리점을 낀다는 말은 뭐냐? 이 영업관리 담당자가 갑이란 뜻이에요. 대리점 여러분들 가끔씩 그 언론 뉴스 보시면은 막 대리점 대상으로 막 갑질해가지고 막 사회 문제가 되고 그런 때 있었잖아요. 가가지고 뭐 부모님 되시는 분들인데 야, 이 삐리리야 하면서 막 이렇게 막 강하게 막 이렇게 좀 어필도 해야 되고 이렇게 막 이렇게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이 B식품 회사 같은 경우에는 존중과 <laughs> 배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강력한 리더십, 그러한 소통을 진행해야 되는데 우리 지원자는 그냥 하나만 준비한 다음에 무조건 다 돌려막으면서 다 되겠지, 이런 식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산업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지원하는 직무를 세부적으로 분석하지 못하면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산업과 기업과 직무 분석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굉장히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부정적인 어떤 그런 결과에 대해서 공유를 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탈락하는 이유 중에 상당수가 이 산업과 기업과 직무를 정밀하게 분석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적절하게 전달하지 못해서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혼자서 산업과 기업과 직무에 대한 거 분석도 해보시고 스터디도 참여해 보시고 여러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관련된 행사에 참여하시면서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셔야 그동안 여러분들이 쌓아왔던 스펙이라든지 역량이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스토리를 온전히 120%, 200% 이상 여러분들에게 유용하게 발휘할 수 있다. 그 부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산업기업 직무분석 하면 이게 좋습니다가 아니라 이거 안 하면 이렇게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지금 당장 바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힘내세요.